<coughs>
아, 아까 볼 뺏길 때 전완 근육, 아니, 너무 세게 맞았어.
아, 그거 빡세.
예, 아, 왼팔이야. 왼손이 안 움직여요. 어, 보원이 형인 줄 알았어.
보원이 형 맞는데?
패션부터.
아, 저분, 아, <laughs> 맞네. 보원이 형 옷이네. 어, 맞네. 진짜 딱 그대로 보원이 형이네.
보호대까지. 보호대까지.
가짜 보원이 형이다, 오늘. 아유, 진철이 형은 뭐, 진짜.
못 넣을 거란 생각이 안 들어.
이쪽에서 와서 찍어라. 거기 바나나.
오, 이거.
그치?
바나나 걸린다고? 오케이, 오케이. 오, 씨, 깜짝이야. <laughs> 뭐야.
들어갔어?
뭐 모르겠어요.
아니, 다른 거였어. 10초, 9, 8, 7.
헤헤, 까비. 아, 헤, 까비.
And one? And one이라고?
<laughs> 왜 12월
네, and one이라고 했어. 그 and one 이랬어. 아, 하자고 어떻게 운동 어떻게 시키지 하자고.
우리 내년도 살 뺀다 했어요.
어?
내년도 살 뺀다 했어.
이제 얼마 안 남았네 그럼.
그러니까. 그거 시작해야 돼. <laughs> 선언했어.
기대한다.
내년부터 뺀다 했어. 내가 올해부터 하라니까 내년부터 한대.
며칠 남았지? 1, 월, 화 3일 남았네.
며칠 안 남았어.
동네방네 소문내야지. 그래야 빼지. 못 빼면 용창이 되는 거야. 아우. 어이. <laughs> 나이스!
고양시청의 사나이.
너무 칙칙한가? <laughs> 왜 하는 거야?
그렇네요. 칙칙하네요.
그니까. <laughs> 어우.
에이!
아이, 자꾸 나가려.
에이!
자꾸 가랭이가 털려, 이거.
범진이 형도 골대 불렀다는데? 저도?
방금 안 들었어요? 방금 안 들었어? 범진이 오랜만이니까. 깎아도 미끄럽다.
몇 살이라고?
92년생이시래. 빠른 구이시래.
에이! 들어가는 줄 알았네. 런! 런! 좋아! 아, 까비. 박수 칠 때 떠나야 돼요. 마지막 1분이
맞아요. 이 모자이크 효과가 좀 있어요.
웬일이야? 안 불었어? <laughs> 안 불었어?
둘 다 안 불렸어.
안 불었어? 안 불었어.
뭐 하나는 불려야지 않았을까 싶은데. <laughs>
큰 걸줄 안 해. 해해!
기본기 좋으세요?
저번 주 왔었대요.
어, 물렸어.
저 신발 뭐지?
무슨 신발? 옆에? 2번 거? 2번 거?
2번 분이 신발. 2번 분이 신발.
자 같은데, 자? 모란테 거 같은데?
쿠션이 존나 좋아 보인다.
모란테 거 같은데? 저 2번 분 신발 뭐야? 잠깐만. 상대 2번 분.
아, 나 그
GT 허슬이요.
아, 허슬이야? GT 허슬이래.
허슬 3.
GT 허슬 3래.
야, 쿠션이 개 좋아 보이는데? 그러니까 움직일 때마다 쑥쑥 들어가는데?
그만큼 높잖아요.
아,
<laughs>
못 넣죠, 못 넣죠.
안 좋았어.
근데 지상고가 존나 높긴 하다.
위태위태하긴 해, 뭔가 봤을 때.
빨리 back, back, back!
아우, 뭐냐, 나이스 리.
몇 초야?
아니, 원래 15초에 올려요, 올려. 네.
오, 점프 굉장히 좋게.
좀 좋으신데? 어우, 나단성.
집중! 집중!
공에 바람이 좀 없나?
손이 안 잡히네.
응.
너무 점프 약해 보여가지고. Good shot.
아, 범지형 좋다. 그 만지면 더 올라온다.
형, 가운데가 너무 넓어.
이런 것만 해줘, 이런 거. Good D, good D!
저번 저게 원칙이구나.
들어가면 장땡이지.
네, 저번 저게 원칙.
힘을 다 먹어줘 그냥.
아, 진철이 형.
우리도 있어.
진철이 형, 뭐.
15초.
나이스. 아, 나이스 컷.
다음부터 팀 파울이야. 다음부터 팀 파울.
오두병 보고 싶다. 오 이래가지고 오두병.
다음부터 팀 파울.
오두병 맨날 오 지 옷이라고. 맨날 그러고.
근데 뭐라 그래야지? 잘 안 들리게. 잘 안 들리게 한다고. 크게 차라리 하든가.
들려 들려 알고.
그죠? 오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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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잡으셨어. 아, 씨, 버저비터.